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과서 오십이 쪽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대해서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차 방정식의 근을 우리가 직접 구해서 두 개를 더하고 곱하는 게 아니라 계수를 가지고 우리가 그 두 근의 합과 곱을 미리 예측해보는 예, 그런 어, 작업을 오늘 하게 될 겁니다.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중요한 단원이니까 오늘 수업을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라고 하는 이 차 방정식이 있다고 합시다. 그리고 얘 두 근을 우리가 보통 알파와 베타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이 두 근을 더하고 곱한 값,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과 알파 곱하기 베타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두 근을 직접 구해서 더하고 곱하는 거겠죠. 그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 방법일 겁니다. 그러나 두 근을 구하는 거는 굉장히 귀찮은 일이기 때문에 두 근을 직접 구하지 않고도 우리가 어, 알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탐구해 보도록 하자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두 근을 직접 구한다고 한다면 두 근이 어떻게 나올까요? 우리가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근의, 근의 공식으로 한번 구한다면 우리가 두 근이 우리가 어떻게 나오겠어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는 근, 아, 플러스 마이너스가 아니라 하나니까 플러스라는 근 하나와 그리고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빼기 사에이씨라는 이렇게 두 개의 근이 나오겠죠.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두 개의 근이 나옵니다. 자, 얘네들을 만약에 더하게 된다면 우리가 어떻게 될 거냐면 지금 분모가 같으니까 예, 분자끼리만 더하면 되겠죠. 그럼 분자끼리 더하게 되면 우리가 루트 부분이 서로 소거가 되면서 마이너스 이비가 되죠. 그 다음에 이 이랑 이랑 소거가 되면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아, 복잡해 보이는 두 근도 막상 더하고 나면 다 소거돼서 결국 남는 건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밖에 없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라면 우리가 처음 주어진 이 꼴에서 엑스제곱의 계수와 x의 계수의 b, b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마이너스 에이분의 b, 이 계수만 가지고도 두 근의 합을 쉽게 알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두 근의 곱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두 개를 곱하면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를 하면 분모를 곱하면 사에이제곱, 분자를 곱하면 이 모양이 지금 무슨 모양이에요? 모양이 지금 합차 공식 모양이기 때문에 우리가 합차 공식이 일어나서 어떻게 됩니까? 예, b제곱 마이너스 어, 루트 b제곱 빼기 사에이씨의 제곱이 되니까 루트가 없어지겠죠? 그럼 b제곱 빼기 사에이씨가 되죠. 그럼 b제곱 b제곱은 소거되고 남는 건 사에이제곱분의 사에이씨, 사, 사, 에이, 에이 소거되면 어, 복잡해 보였지만 실제로 다 정리되고 남는 건 그냥 a분의 c가 나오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아, 두 근을 곱하면은 어쩌고 저쩌고 해서 결국 남는 건 a랑 c밖에 없구나. a분의 c밖에 안, 안 되는구나. 그러면은 처음 주어진 이 식에서 이 x제곱의 계수를 상수로 나누면 두 근의 곱이 나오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두 근의 합과 곱은, 자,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우리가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이런 식으로 계수의 비로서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다 라는 겁니다. 요거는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중요한 공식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마이너스 a분의 b, a분의 c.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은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라는 말만 들으면 가슴이 두근두근 두근두근 해야 돼요. 예, 무조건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떠올려라. 예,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한번 문제를 통해 확인해 볼까요? 다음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하시오. 어, 이차 방정식의 두 근? 예, 두근두근 하죠. 두 근의 합과 곱을 한번 구해 볼까요? 합은 우리가 마이너스 a분의 b라고 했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일분의, 자, a가 지금 일이고 b가 삼이고 c가 삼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될 것이고, 두 근의 곱은 a분의 c라고 했으니까 일분의 삼이 돼서 삼이 된다. 예, 이렇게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
자, 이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A가 이, B가 마이너스 일, C가 마이너스 팔이 되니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일이 돼서 이분의 일이 되고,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팔이 돼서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우리가 두 근의 합과 곱을 풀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예제 일 번은 어, 이제 실제로 이런 형태로 문제가 자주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 곱셈 공식의 변형과 곱셈 공식의 변형과 어, 연관돼서 이게 출제가 되는 거죠. 자, 주어진 문제를 봅시다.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대요. 어, 이차 방정식의 두 근, 아, 근과 계수와의 관계. 합이 얼마? 마이너스 사. 곱이 얼마? A분의 C 삼. 이게 자동으로 나와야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이차 방정식의 두 근 얘기가 나오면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베타가 자동으로 나와야 된다. 자, 그런데 문제에서 합과 곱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얘를 구하라고 하고 나왔어요. 혹은 얘를 구하라. 자, 그러면은 당연히 우리한테 주어진 건 합이랑 곱, 곱인데 어, 구하라고 하고 있는 게 합이랑 곱이 아니면 주어진 것을 합과 곱이 나오도록 변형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곱셈, 어, 다항식의 곱셈에서 배웠던 곱셈 공식의 변형을 다시 떠올린다면 이 주어진 식을 합과 곱이 나오는 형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빼기 이 알파 베타가 되니까 대입을 하면 얼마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사의 제곱 십육 빼기 이, 삼, 육이 돼가지고 예, 십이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이 번처럼 이런 형태는 우리가 어떻게 정리를 해야 합과 곱이 나오겠어요? 그냥 이렇게 통분하면 되겠죠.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로 통분하면, 자, 분모는 얼마고? 분모는 삼이고 분자는 마이너스 사니까 삼분의 마이너스 사가 답이 되겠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어줄 수 있겠습니다. 자, 밑에 문제 이 번은 여러분들이 꼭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어렵지 않으니까 이차 방정식의 두근 얘기가 나오니까 합이 얼마가 나올지 그리고 곱이 얼마가 나올지를 여러분들이 구한 다음에 주어진 문제들을 이 합과 곱이 나오는 형태로 바꾸어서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뒤에 어, 정답도 나와 있으니까 어, 정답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두 수를 근으로 하는 이차 방정식을 어떻게 나타낼까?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 두 수, 두 수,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은 이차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졌으면 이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구하는 게 우리의 보통의 이제 그, 그 작업이었죠. 그런데 이제 반대로 생각해서 특정한 알파, 베타를 근으로 갖는 이런 이차 방정식을 우리가 만들어 보자는 거예요. 자, 그거, 이것은 이제 나중에 배우는, 이, 이게 바로 다음에 나오는, 어, 인수분해. 어, 특히 복소수 범위에서의 인수분해에 활용이 되기 때문에, 어, 이게 중요한 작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한 두 값을 갖고 x제곱의 계수를 결정이 됐을 때, x제곱의 계수도 결정이 됐을 때 이 조건을 만족하는 이차 방정식을 만드는 바-, 방법을 지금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편의상 x제곱의 계수는 일이라고, 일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두 값을 뭐라고 할까요? 예를 들어서 일과 삼이라고 할까요? 예, 뭐 일이 싫으면 뭐, 뭐가 있을까요? 뭐 마이너스 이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이 두 값을 근으로 하는 이차 방정식을 지금 만져, 만들어 볼 거예요. 이차 방정식. 자, 그러면은 먼저 생각할 건 마이너스 이를 근으로 가지려면 x 플러스 이가 인수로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인수 정리를 생각하면. 또 삼을 근으로 가지려면 x 빼기 삼이 인수로 있어야 삼을 대입했을 때 영이 되겠죠. 이렇게 두, 이, 이, 이미 이 자체로 몇 차예요? 이 자체로 이 차기 때문에 이미 이차 방정식이 만들어진 거다. 우리가 얘는 영이라고 하면 이미 이차 방정식이 만들어진 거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앞에 일만 적어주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 방정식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그러면 일반적으로 x제곱의 계수가 일이고 두 값 알파, 베타를 근으로 하는 이차 방정식은 그럼 어떻게 만들어주면 되겠어요? 알파를 근으로 가져야 되니까 x 빼기 알파가 그 인수로 있어야 되겠고, 베타를 근으로 가지려면 x 빼기 베타를 근으로 가져야 한다. 이러면 벌써 이차 방정식이 된 거죠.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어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앞에다가 일을 <clears throat> 앞에다가 일을 이렇게 곱해주면 우리가 이런 이차 방정식이 됩니다. 얘를 전개해주면 어떻게 돼요? x제곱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니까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더하기 알파 베타는 영이라는 이런 이차 방정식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특정한 두 값을 갖는 이차 방정식은 이와 같이 인수정리를 생각하면 쉽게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 볼까요? 다음 두 수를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차 방정식을 구하시오. 자, x, 마이너스 삼과 사를 어, 근으로 가지려면 인수가 x 플러스 삼이라는 인수도 있어야 되고 x 마이너스 사라는 인수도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지 마이너스 삼을 대입했을 때도 영이 되고 사를 대입했을 때도 영이 될 겁니다. 이미 이 자체로 이차 방정식이 완성이 됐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 부분만 앞에다가 일이라고 써주면 우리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라는 이차 방정식을 만들 수가 있, 있는 겁니다. 예, 이 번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다음 페이지 오십사 쪽을 봐보세요. 자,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어, 정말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 씨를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를 해보자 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라는 이런, 아, 씨라는 이런 이차식이 있다고 칩시다. 얘를 지금 인수분해 하려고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 인수분해 할 때 보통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짝대기 공식으로 우리가 잘 조합을 해서 요 가운데 b를 만드는 게 이제 여러분들 일반적인 방법이겠죠. 그러나 그게 뭐 항상 잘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어 이게 아무리 조합을 해도 우리가 가운데 x의 계수를 만들 수가 없는 경우가 생깁니다. 어 그러면 인수분해를 그동안은 그러면은 못한다고 했었는데, 자, 이제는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할 수가 있느냐? 자, 잘 보세요. 어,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라는 이차 방정식을 생각해 봅시다. 그럼 여러분들 이 이차 방정식은 당연히 어, 우리가 근의 공식으로 두 근을 구할 수가 있어요.
예, 근의 공식을 이용하면 무조건 알파 베타를 구할 수 있죠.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빼기 사 에이씨를 이용하면 두 근이 반드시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방금 배운 두 근을 가지고 이차 방정식을 만든다라고 생각하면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알파 베타를 근으로 가져야 되니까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를 근으로 가져야 되겠죠. 그쵸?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는 얼마냐면 최고차항의 계수는 a였으니까 예, 여기서도 똑같이 이 계수만, 최고차항의 계수만 a로 맞춰주기만 하면은 어, 인수분해가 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얘니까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가 알파 베타를 근으로 갖는다. 그러면은 얘가 얘라는 얘기가 되니까 이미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는 것이죠. 아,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되겠다. 이 주어진 식의 두 근을 먼저 구하고 그 주어진 두 근을 이, 이 부분과 이 부분에 넣기만 하면 자동으로 인수분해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차 방정식은 무조건 두 근을 갖기 때문에 이 인수분해 방법은 무조건 성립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안 되는 이차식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면 무슨 어, 특징이 있냐면 알파, 베타가 뭐가 될 수 있냐면 우리가 이차식은 허수가 나올 수 있잖아요. 허수. 그러니까 알파, 베타는 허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는 인수분해 했을 때 이 알파와 베타 부분에 허수인 어, 뭐 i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존의 인수분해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실수 범위에서 인수분해를 했다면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버리면 알파, 베타에 허수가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복소수 범위에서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를 하게 되는 거다라는 거죠. 대신에 이거는 무조건 인수분해가 가능한 거다. 왜냐하면 모든 이차 방정식은 두 근을 갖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인수분해는 무조건 가능한 인수분해 방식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교과서 오십사 쪽에 예제 이 번을 보면 자, 이차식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를 인수분해하시오, 이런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교과서 오십사 쪽입니다. 자, 얘 인수분해 하려면 여러분 한번 짝대기 공식 한번 해보세요. 예, 일, 일, 오, 일, 마마. 아무리 조합을 해도 가운데 마이너스 사를 만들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어, 아, 이건 인수분해 못하는구나. 기존에는 그랬단 말이죠. 자, 그러나 이제는 다릅니다. 이거는 무조건 인수분해가 가능합니다. 자, 어떻게? 얘의 두 근을 구하는 거죠. 얘 오는 영이라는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구하면 자, 일단은 어, a가 일이고 b 다시가 마이너스 이고 c가 오니까 우리가 짝수 공식을 이용해서 두 근은 x는 뭐가 됩니까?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풀마 루트 b 다시의 제곱 빼기 에이씨를 하면 우리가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일이 돼서 이 플러스 마이너스 i라는 두 근을 갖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 플러스 i와 이 마이너스 i라는 두 근을 갖는 거죠. 자, 그럼 주어진 식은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다? 예. 일단 이 플러스 i를 인수로 가져야 되니까 x 빼기 이 플러스 i가 라는 인수가 있어야 되고, 또 이 마이너스 i라는 것도 근으로 가지려면 x 빼기 이 마이너스 i라는 인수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럼 정리하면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i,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i라고 이렇게 인수분해가 가능하더라라는 거죠. 어, 이렇게 인수분해를 했더니 우리가 i라는 허수가 생겼어요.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면 우리가 이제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를 하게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크게 두 가지를 배워봤는데, 먼저 근과 계수와의 관계였죠. 이 차 방정식의 두근 얘기가 나오면 항상 두근두근 해라. 두 근의 합과 곱을 어, 구할 수가 있다. 이 계수의 비를 가지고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다. 예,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다음으로 이 차식을 어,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는 방법은 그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먼저 구한 다음에 그 두 근을 이 부분과 이 부분에 넣어주고 최고차항만 맞춰주면 우리가 무조건 인수분해가 가능하다는 걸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안 풀어본 요 문제 사 번도 꼭 풀어보시기 바래요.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먼저 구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의 형식으로 어, 인수분해 하시고, 밑에 것도 마, 마찬가지로 두 근을 구한 다음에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로 만든 다음에 이건 최고차항이 삼이니까 앞에 삼을 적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인수분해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합시다.